LG화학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로즈입니다. 자, 오늘 팔월 팔일 금요일인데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 LG화학의 흐름을 차트 그리고 재료적 분석을 통해서 대응 전략 빠르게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자, 현재 이 추세의 상단을 다시 한번 이탈을 해주면서 이십일 일평선까지 이탈하는 이런 흐름들이 좀 나오고 어, 낙폭 흐름을 계속해서 키워가고 있는 중인데, 자, 이번 하락 흐름이 여러분들 혹시나 계속해서 이어지진 않을지 걱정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혹시라도 이런 하락 흐름이 나왔을 때 우리는 어떤 대응 전략을 취해 가야 되고, 그리고 다시 한번 이 반등을 이끌 수 있는 구간은 어딘지 이번 영상에서 확실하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구간들을 알아야 어디서 추가 매수적인 대응을 할 수 있을지 알고 있겠죠. 자, 이번 영상 정말 중요한 영상이니까요. 자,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 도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LG화학의 흐름부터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 자, 최근 이 LG화학이 오월부터 이렇게 상승을 했던 주요 요인들이 뭐예요? 자, 첫 번째로 이차전지 사업에 대한 그 기대감. 자, 두 번째로는 뭐예요? 현재 증권가에서 돌고 있는 이 이 분기 실적이 바닥이다. 이 분기 실적의 바닥론. 그리고 세 번째, 자, 되게 중요하죠. 자, 정부의 지원 정책이 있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외인 기관들의 매수세가 바닥에서부터 늘어나게 되면서 이렇게 주가 상승을 이끌었는데, 자, 지금 문제가 뭐예요? 실적이 더 좋아질 것이다, 앞으로 전망이 더 좋다라는 그런 기대감 하나로 끌어올렸던 주요 수급이 어디예요? 이런 기관들의 수급에서 실제 이 분기 실적이 발표된 이후부터 뭐 하고 있다? 연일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다. 자, 그러면 일단은 투자 심리가 좀 약화가 되고 매도 압력이 강해지는 구간이 되기 때문에 이 기술적 관점에서 봤을 때 이렇게 주가의 조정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현재 구간은 이 차익 실현 물량들이 현재 나와주고 있는 그런 구간인데요. 자, 언제나 제가 이런 추세의 상단을 이탈하는, 돌파하는 이런 구간은 과매수 구간이 형성이 되면서, 즉 overshooting 구간에서 항상 매도에 대한 관점으로 우리가 대비를 하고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우리가 지난 흐름에서 한번 볼 수 있듯이 이런 구간에서도 마찬가지로 추세의 하단부에서는 지지선의 작용들을 하고, 그리고 추세의 상단에서는 항상 저항의 작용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각각의 위치에서 매수와 매도 이런 트레이딩을 진행을 해야만 남들이 이 구간에서부터 버텨서 겨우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낼 때 우리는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더 나아가서는 백 퍼센트까지 수익을 낼 수 있는 뭐다? 수익 극대화의 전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자, 현재의 움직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추세의 상단을 돌파하고 나서 다시 그 구간이 어떻게 됐어요? 지지받는 흐름들로 이어졌지만 결국 이렇게 추세선 안쪽으로 다시 한번 들어오게 되면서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있는 흐름인데, 이런 움직임 자체가 뭐예요?
자, 주가의 상승과 하락 파동이 만들어지는 주식의 기본 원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현재 구간, 이 LG화학의 지난 하락 흐름 동안 계속해서 저항을 받던 구간이었죠. 현재 구간은 앞쪽의 모습을 보시면, 자, 처음에 지지를 받고 있던 구간이 이탈하는 흐름을 보이면서 다시 한번 이 저항의 영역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가, 자, 이번에 강한 돌파 흐름과 함께 어떤 흐름으로 바뀌게 된다 그랬죠? 자, 이런 구간들은 이 신규 수급들, 이 신규 수급들이 저가 매수세에 대한 긍정적인 자금의 유입이 되고, 자, 즉 지지의 역할로 바뀌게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제가 칠해 놓은 이 파란색 구간은 첫 번째로 강력한 지지의 역할을 받는 구간이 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자, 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 단순히 기술적 반등만으로는 이 신규 수급이 유입이 될 때 다시 한번 이 추세의 상단을 돌파를 할 수 있을 만한 강력한 뭐가 이 재료적 모멘텀이 존재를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이 추세의 상단 구간에서 저항을 받고 한 번 더 조정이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이 방향을 돌려 세워줄 수 있는 강력한 재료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 첫 번째로 이차전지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죠. 자, 양극재 사업에서, 이차전지 양극재 사업에서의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에서 현재 올라오고 있고요. 자, 그거에 따라서 미국 테네시주 공장 신설 및 금융보증 확보 등 이렇게 해외 투자 뉴스에 대한 주목을 받으면서 주가 상승 모멘텀의 강화가 현재까지도 이루어지고 있고, 아직 이 재료에 대한 그 기대감은 꺼지지가 않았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볼 수 있는 게 현재 이 두 번째 제일 중요한 구간입니다. 자, 정부의 지원 정책과 해외 투자에 대한 모멘텀. 자, 이번 정부에서 석유화학과 그리고 또 뭐예요? 전기차 산업에 대해서 지원 정책을 펼치면서 이 관련주로서 부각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번 정부에서 이렇게 정책을 내세운 만큼 이런 구간들은 이 뭐다? 이 단기적으로 끝날 수 있는 그런 재료는 뭐다? 아니다. 아니고요. 자, 결국 이러한 정책들이 앞으로 이 LG화학의 실적을, 실적을 개선해 줄 것이다 라는 그런 기대감이 앞으로 계속 깔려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증권가에서 이번 LG화학의 이 분기 실적이 어, 석유화학 쪽에서는 영업, 어, 손실이 적자 지속이긴 하지만 이 석유화학이랑 그리고, 어, 양극재 부분이 하반기부터는 모두 개선될 것이다 라는 전망과 함께 목표 주가를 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삼성증권에서도 삼십오만 오천 원으로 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으로 현재 주가인 이 이십칠만 원대 가격과 아주 큰 괴리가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즉 앞으로 상승 여력이 아주 많이 남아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증권사에서 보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앞으로 이 실적에 대한 강한 기대감으로 주가를 급 반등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뭐 해야 돼요? 현재 구간에서 이 신규 매수에 대한 관점 혹은 이 지난 고가 위치에 물려 있으셨던 분들은 추가 매수를 통해서 기존 물량들의 단가를 어떻게 해야 된다? 낮춰야 되겠죠. 자, 지금 매수하시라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매매 분석방 바로 입장을 하셔서 앞으로 이 LG화학의 정확한 매매 타점들, 자, 모두 확실하게 받아가시면 되겠죠. 제가 이 종목이 사실 상승하기 전 요 바닥 구간에서 잡아드린 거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구독자분들이라면. 제가 이런 식으로 유월 이십사일 날 이 횡보하고 있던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제가 확실한 매매 타점을 이십일만 원짜리에서 잡아드렸는데, 제가 항상 이러한 추세의 하단 구간 혹은 지난 저항을 받던 자리가 돌파된 이후에는 지지의 흐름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자리였기 때문에 제가 정확하게 이십일만 원 구간에서 신호를 드리고, 자, 바로 이날이죠. 유월 이십사일 날 드렸던 만큼, 자, LG화학 앞으로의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들, 자, 이렇게 타점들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자, 이쪽에 있는 번호로 여러분들이 화학, 화학이라고 한번 딱 적어주셔서, 자, 이쪽 번호 공일공 팔일일오 사일육오 번, 자, 이쪽 번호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확실하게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쪽 번호로 여러분들 화학이라고 문자 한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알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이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굉장히 조금 짜증 나실 수는 있는데요. 매매를 잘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이런 구간들을 뭘로 잡는다? 기회로 잡는다. 어? 자, 그래서 이런 구간들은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구간으로 잡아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구독자분들 이벤트로 제가 여러분들 에이아이 관련주 중에서 앞으로 진짜 엄청난 상승이 나올 종목을 좀 하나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이거 진짜 엄청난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집중해서 잘 보세요. 자, 지금 드릴 종목이 이 종목인데요. 제가 이름은 진짜 좀 가려놨어요. 그냥 여기서 오픈해버리면은 수급들이 어떻게 된다? 수급들이 꼬인다. 자, 그래서 그냥 드릴 수는 없고요. 자, 일단 섹터는 어디? 자, 섹터는 로봇 섹터다라고 알고 있으시면 돼요. 자, 그 중에서도 어디다? 엔비디아다. 엔비디아. 자, 최근에 엔비디아 씨이오가 에이아이 다음은 로봇이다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자, 그만큼 지금 에이아이랑 로봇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그런 관계인데 그 관련주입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좀 볼게요. 지금 현재가 어떤 자리인지. 자, 지금 이 종목이 바닥에서부터 얼추 한 세 배 정도 주가 상승을 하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주가를 눌러주면서 매집이 좀 진행이 됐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어때요? 현재 구간. 이 바닥에서 다시 자리를 잡고 재정비 중인 그런 상태인데 완전한 이 바닥 구간에서 뭘 했다? 이 거래량을 엄청나게 지금 터트리면서 손바뀜을 만들고 있다 이 말이에요. 자, 이게 뭐예요? 슈팅 나오기 진짜 일보 직전이다. 자, 주식이라는 건 여러분들 항상 이런 패턴이 있어요. 자, 앞쪽에 강한 상승을 하나 만들고 다시 주가를 누른 다음에 바닥에서 물량을 모으고 그 다음 어때요? 앞쪽 고점을 쭉 넘겨버리는 이런 패턴. 음? 자, 이런 패턴이란 말이에요.
예시를 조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지금 인벤티지랩이라는 종목이거든요. 인벤티지랩. 인벤티지랩이라는 종목인데 이것도 역시 상승하면서 이렇게 주가를 급등시켰죠. 그리고 만 원부터 얼마? 예, 삼만 원까지 약 세 배 올렸어요. 그리고 나서 주가를 다시 낮추면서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했다? 이 바닥에서 방향 턴하면서 거래를 또 만들어내요. 그죠? 자, 그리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제가 지금 설명드린 구간이 여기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자, 그대로 바닥에서 턴해주고 거래 터친 다음에 어떻게 됐다? 주가 일곱 배 급등시켰다. 여섯 배, 일곱 개 이렇게 급등시켰다. 보이세요? 다음 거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 종목이 셀바스 에이아이라는 그런 종목인데요. 보세요. 얘도 사천 원대에서 만 삼천 원까지 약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올려놓고 다시 주가를 쭉 눌렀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 바닥에서 거래량을 터뜨렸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나 보면은 자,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이렇게 주가 상승시키고 하락시키면서 방향을 틀어줄 때 거래대금 발생시키고 이렇게 일곱 배를 급등을 시켰다. 제가 드릴 이 종목이 지금 저는 충분히 에이아이 섹터 관련해서 그 중에서도 뭐다? 로봇 쪽에서 텐배거가 될 가능성이 저는 아주 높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이백 퍼센트라고 제가 써놨지만 사실 그 이상 다섯 배, 여섯 배까지 대폭등 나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정말로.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받아가셔서 여러분들이 대응 정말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역시 제가 번호 공일공 팔일일오 사일육오 번 이 번호로 히든이라고 좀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딱 백 분한테만 남겨드릴게요. 너무 많이 매수해도 수급 꼬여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이 종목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꼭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공일공 팔일일오 사일육오 번 이 번호로 여러분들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셨죠?